아, 근데 괜찮겠지 진짜?
아, 한양 가자.
예, 모르겠다.
아, 한양으로 가보자.
하나, 둘, 셋. 야, 이거 어디야 이게? 여기가 한양인가?
어휴, 야, 이거 많이 마셔. 야, 이거 많이 마셔. 아, 이거 보라고.
아, 근데 내가 아까도 말했는데 오늘 우리 아씨 생일이란 말이야.
오늘?
어.
아씨?
근데 내가 오늘 까먹어가지고.
야, 그러면 야, 선물.
미리 말을 했어요.
야, 우리 아씨인데. 아씨 생일 축하드려요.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씨 사랑합니다.
아씨 생일 축하합니다.
아씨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씨를 향한 나의 사랑은.
아씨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 있어야 되지 않아요?
생일 선물 사야지.
그래, 나온 김에 사가야 되잖아.
그러면은 아씨 이번에 떡
좋지 않아? 떡 좋지? 떡 케이크.
좀 있으면 추석이니까.
오.
아씨 생일이니까.
선배님이.
선배님.
지현아 잘 가. 야, 모른 척 해라. 지현아. 야, 예뻐 보이. 야, 좋아 보인다, 지현아.
야, 우리 아씨 생일 선물 사야 된다고.
진짜 아는 후배 만났어.
우리 아씨 생일 떡 케이크 사야 되니까.
그럼 떡 케이크 사는 것도 한 명한테 그냥 몰아줍시다.
몰아주자.
아이스크림 많이 맞히고 그래서 그럼 그 진 사람이
하나 못 맞추는 사람이.
그러면
레이션 떡케이크 레이션.
자, 여러분. 제가 9개를 골라왔습니다. 짜라라란.
아, 이름은 알아야 맞추지.
이름을 알아야 무슨
이름 알면 다 외우잖아.
아니, 알아야.
섞인 맛을 알지.
알아야 이거구나 저거구나 알고.
남자들은 잘 몰라요.
남자들은 몰라요. 그리고 우리 머리 나빠서 그렇게 다 못해요.
이게 뭔지는 알아. 초코나무스.
저거 슈팅스타.
슈팅스타.
엄마는 외계인.
초코민트.
저거 초코민트야. 민트 초코야.
닐라 닐라 바닐라.
Very very strawberry.
체리 주빌레.
Yes.
라따라따 라따.
아니야, 이거 뉴욕 치즈케이크.
내가 이거를 섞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한 입 먹는 거야. 그 맛을 보고 느끼.
세 개, 그러니까 세 개 섞어서 뭐뭐뭐 섞었는지 맞추기.
응.
일단 여기서 하나도 못 맞추는 사람이 거시기하기, 떡 사기. 두 말 없이 딱.
자. 정답을 한번 맞춰볼까요? 우리 사건이 거는 초코나무스, 슈팅스타,
그렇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뉴욕 치즈케이크.
하나야.
에에에에에에 떡케이크는 떡케이크는 떡케이크.
짜짜짜짜.
아유.
거지가 뜯어먹고 싶냐?
아, 오늘 거지 진짜 거지됐네.
야, 아씨 이렇게 반칙을 하는데.
아, 물론 아쉽게 반칙이 아깝다는 뜻은 아닌데.
아씨 아까운 듯이 얘기했어.
그러니까.
아니 아씨 사랑합니다.
아씨 선물.
아씨 사랑해요.
<laughs> 그래, 뭐 이거는 이렇게 됐고 우리 교통 혼자 교통 인기 투표
또
맞다, 그걸 해야지.
마지막.
몇 개야? 장사꾼 몇 개야?
어마어마하네.
몇 개야?
저희 6표나 더 받았어. 아니 10게임을 했는데 6개를 더 받아왔어.
<laughs>
우리 축하드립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EDM의 제왕.
아, 고맙습니다.
나 거지야. 나 진짜 민속촌 최고 인기 스타야.
아, 얘는 이긴다. 얘는
아 진짜 하지마. 진짜 제발 하지마.
한 표 차이로.
한 표.
와.
너다. 한 표 차이면 니.
우리 샀다.
나 케이크.
샀다. 예.
16표, 17표.
아.
나는
진짜로 나 혼자 지하철 타?
아 정말 상종 못하겠네.
아, 물론이지 않겠습니까? 예.
아이씨, 지하철 타서 대중교통 이용하세요.
예, 예, 예.
예, 지하철 타세요. 아이씨, 야 사건아 가자.
아, 예, 예.
아이씨, 어디서 이런 꼴등이랑 내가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네. 아이 정말.
꼴등이니까 뭐 이것도 들고 이것도 들고 이것도 들고 이렇게 뭐 알아서 그 짐 챙기고, 예, 짐 챙기고, 예, 예, 사또 고생했어요.
아, 좀 들고 와, 들고 와. 야, 앞으로 민속촌에서 큰 소리 치기만 해 아주.
예.
매운 척하기만 해봐 아주. 아,
어디 또 사또 나 꿈꿨도 사또 꿈꿨도 이런 거 하기만 해.
하지 마라. 아유, 어디서 그런 창피한 걸 누가 하니 그런 걸.
예, 하지 마. 재미도 없는 거. 노잼, 노잼. 노잼 사또, 노잼 사또. 에이. 야, 사또 이거 들고 나오세요, 사또.
나가, 이제 나갑시다. 아, 사또야 챙겨라. 어.
야, 먹은 건 치우고 가.
사또야 가자. 야, 네가 치워 뭐하니? 꼴찌가 치워야지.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저희 우리 진짜로 지하철 타고 민속촌 간다고? 아, 나 진짜 어이가. 아, 당 딸린다. 뭐 좀 마실까요? 뭐 밖에 있는 뭐 큐브 초코 큐브?
네, 초코큐브 마키아토랑 초코큐브 밀크 두 가지 있어요. 커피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저는 라떼. 뭐 드실래요?
시원한 거 드려요?
마키아토? 야, 그거 두 개 드시고요. 에스프레소 two shot 추가해 주시고 생크림은 빼주세요.
죄송한데 다시 주문 받을게요.
<laughs> 네.
라떼 따뜻한 거 돼요?
라떼 시원하게 주세요. 지금 속이
시원한 거에 셔츠가 두 번 하시면 9,100원이세요.
9,100원이요.
해피포인트 카드나 앱 있으시면 같이 주세요.
뭐 있어요? 나 지금 지갑 맞다. 나 지갑 안 들고 왔다. 돈 좀 줘봐. <laughs> 아, 돈 좀 줘봐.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 치사하게 그런다고? 아, 야, 잠깐만. 가요.
차 안 가. 교통카드도 없는데. <laughs> 좀 내줘요. 아, 날 줘. 아, 너 진짜 걸어가야 돼, 그러면. 아, 교통비다. 뭘 걸어가라, 꺼내기지 마. 어?
여기네, 여기야.
아, 여기 떡. 아.
아우, 좀
야.
이거 봐, 이거 진짜 예쁘지?
와,
와,
귀여워.
나 진짜.
야, 이거 봐봐. 우와.
아니야, 아씨. 고마워. 그럼 우리 이거 사드리자, 아씨. 내 마음이라고 하고 요것만 사드리면 돼. 아니, 요것만 충분해.
아씨는 안 돼. 이 정도는 돼야 우리 아씨. 어?
아니야. 우리 와이프 우리 케이크 사러 가잖아. 케이크. 우리 떡 케이크 멋있어, 떡 케이크. 이런 건 에이. 안돼.
그럼 여기서 뭘로 해?
여기서 제일 비싼 이거 하자.
비싼 걸로 갑시다. 비싼 걸로 갑시다.
아니, 아씨 거니까 이쁜 거, 이쁜 거.
아, 제일 비싼 걸로 해.
아니, 아씨 거니까 이쁜 거 하자고.
제일 비싼.
오!
오!
오! 이걸로 주세요. 예, 이걸로 포장해 주세요.
그러면 야, 돈.
아, 예.
네가 계산.
근데 알아서 계산하고 해.
계산은 이걸로 해주세요.
계산 이거요?
다 있을 겁니다. 아니, 찾아보면 다 있어요. 예. 찾아보면 다 있어요.
<laughs> 뭐하냐?
아, 저 동전이.
뭐?
어떻게 그러면 거지가 뭐 카드로 계산할까 그러면은? 바가지로 계산해야지. 예.
돈 모자라?
그러면 얘를 드릴게.
가주세요.
아니, 그러면 돈이 좀 모자라면
얘를 드릴게.
저 일 잘합니다.
막 뿌려요.
저희가 여기서 송편 팔죠?
예.
저희가 그 송편 파는 아르바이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저 내가 1등도 했겠다. 기분 좋게.
예. 예. 역시 우리 1등님이십니다.
열심히 직접 도와주도록 하겠노라.
역시 우리 1등.
그래.
우리 마인드부터가 다르십니다.
그래.
보고 배워, 보고 배워. 역시 1등.
아, 왜 이래야 되는데?
1등 하자.
요즘 소셜에서 장안의 스타, 화제의 주인공 한국민속촌의 바로 예비 쇼호스트 꿈나무 신동혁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큐!
안녕하세요. 한국민속촌의 장사꾼 신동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권유서입니다.
네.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데 그럴 땐 이 송편을 초콜릿처럼. <laughs> 그런데도 아직도 구입이 망설여지신다고요?
네.
송편 사 바보야!
아, 정말 괜찮아. 어떻게든 사라져서 먹게요.
쇼핑은 현대홈쇼핑에서 함께하시기 바라겠고요.
한가위 소풍은 한국민속촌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가 어떤 걸 팔면 되죠?
송편.
송편이요? 안녕하세요. 오늘 MSC 쇼핑에서 오늘 준비한 상품은 바로 이 송편 세트 되겠습니다. 오늘 송편 세트를 도와주실 우리 최고의 쇼 호스트 장사꾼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민속촌의 장사꾼 신동혁입니다. 예, 여러분들. 비즈니스 저희가 송편 총 하나, 둘, 셋, 네 종류 이클 네 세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구성 너무 좋게 나왔어요. 구성 너무 좋게 나왔는데 어머니 저희가 지금 송편 한번 드셔보고 가세요.
하나, 예.
예, 맛이 어떠신지 한 말씀
시식 한번 즐겨가시죠. 많이 어떻게 맛이 좀 어떠신지.
아, 맛있다.
시작한 지 1분 만에 풀었어요. 지금 시작과 동시에 저희가 첫 번째 매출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정장님, 여기 1kg 맞추면 얼마인가요?
시식 시식 가자. 빵빵빵. 아마 내가 통째로 들어가 이런 성격입니다.
언니 이게 날씬해.
예.
저요? 네. 떡 먹고 날씬합니다. 떡 먹어서 날씬해요.
<laughs> 여러분 떡 먹으면 날씬해집니다. 떡 먹으면 예뻐져요.
떡 먹으면 날씬해집니다.
예.
뭐라고요? 떡 먹으면 날씬해져요.
그렇게 삼시세끼 떡만 먹더니 이렇게 이뻐졌네 그냥.
떡 먹었다가 편사자.
아유. 똑 사세요.
똑 사세요.
여러분 똑 사세요.
똑 사세요.
여러분 똑 사세요.
떡 났어.
야 우리도 음악 틀자.
음악 도토리 어머니.
아유 맛있다.
다시 비울 필요도 없어. 바로 저희가
빚은 아세요?
아저씨가 또 깔아주면 앉아 먹어볼게.
그녀는 얼굴을 가린 채 제가 들어줄게요.
네, 생각보다는 그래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유동인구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았는데?
맞아, 유동인구에
일단 오름 일단
아, 그래도 은근 사갔어.
아, 은근 사가는데
은근 사갔어.
뭐 준다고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헐.
역시 빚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빚은 최고예요.
빚은 사랑합니다.
우와!
우와.
대박.
제가 똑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닌데 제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 내가 정말 거짓말 아니었다면 내가 정말 번호를 따고 싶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laughs> 적당히 해, 적당히.
예 정말 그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무거워. 장난이 진짜 무겁다. 아 끝났다.
야,
끝났어.
그래도 어떻게 했다, 야.
아 오늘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다.
아, 민속촌 그냥 이거 순간이동 하면 안 돼? 아, 진짜 힘들어.
아 근데 뭐 그런 꼴찌를 하지 마시던가요.
응. 그럼 인지도를 좀 더 쌓으시던가 나보다 잘생기시던가.
아이 그것도 얼굴이라고 들고 다니시대. 아이 정말 그렇게 얼굴 자랑 그렇게 하시더니만.
그 사또는 뭐 따로 대중교통 잘 타고 오시고 그 가는 길에 이거 무거우니까 들고 가세요.
이거 개수 세어본다.
어찌 됐든 간에 예, 아씨 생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또 형 수고해. 또 형 수고해. 아씨 사랑해요.
예, 사랑해요, 사랑해요.
생일 축하드려요. 아유 제 사랑하는 거 알죠?
그럼 이제 이거 전달하러 갑시다 이제.
우리 갑시다.
예, 가는 걸로 합시다.
야, 너 진짜 가? 아니, 진짜 가냐고? 아니, 떡이라도 가지고 가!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ondang Line.